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동물병원에 또 와 있어요. 얘가 한동안 괜찮다가 뭔가 막 목에 이물질이 꼈는지 자꾸 막, 막 그래가지고 결국 다시 병원에 왔어요. 이번에는 지니 좀 수액으로 기운을 좀 차리게 한 다음에 내시경 수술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수술 같은 거 중성화 이후로 처음이라 얘 지금 엄청 막 긴장하고 떨고 있어. 한 시간 정도는 이거 맞은 다음에 내시경이 들어가야 된다고 하네요. 이번에 차라리 내시경해서 뭐 이물질 같은 거 껴있으면 그거 빼내서 좀 건강해졌으면 좋겠다. 일단 한번 경과를 지켜보도록 하죠. 링길 맞고 있는 지니 잔뜩 긴장했죠 지금? 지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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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꼬리 <laughs> 지금 꼬리로 현재 심경을 말해주고 있죠. 이 회복실이 굉장히 신기한데 지금 아프고 무서워가지고 섣불리 돌아다니지 못하고 있어. 평소라면 여기 막 휘저었을 텐데 막. 그치? 맞지? 그새를 못 참고 산만해졌네요 얘가. 지니야, 넌 가만히 있지 못하냐. 안 돼. 저기 꽂혔네, 꽂혔어. <laughs> 야, 어떻게 한시도 가만히 안 있냐. 어휴, 갑자기 긴장했어 또.
미안해. 어, 알았어, 알았어. 혈액 검사 결과는 다행히 다 괜찮으세요.
아, 정말요?
그래서 마취하는 데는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네.
조금 더 수액 맞다가 내시경 들어가서 있다가 네. 그 내시경 하는 동안은 기다리셔도 되세요.
아이고.
우선은 아까 그 설명 들으셨을 거예요. 내시경 하고 있는 사이라 제가 못 나왔었는데 여러 가지를 원, 어, 추측해 볼 수 있지만 단순 심한 위염부터 시작해서 ibd 혹은 장 lymphoma라고 하는 질환까지 의심해 볼 수 있을 만한 외형의 병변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원래는 식도에서 위 넘어가면 십이지장으로 그 다음에 쉽게 넘어가야 되는데 그 넘어가는 입구에 그 굴처럼 형, 형성돼 있어요.
음. 네.
위 자체가.
음.
근데 거기 점막 조직이 과증식이 돼 있어요. 약을 먹기 힘든 아이라 사실 조금 걱정스럽기는 한데
예, 절대 안 먹을 텐데, 얘가.
이렇게 있어요. 이게 좀.
자고 있는 거예요?
네, 지금 마취 거의 다 깼어요. 호흡 마취라서 금방 깨긴 하는데 마취 전에 이제 살짝 근육이완이랑 진통이랑 이런 주사 들어간 것들 때문에.
아, 아. 네. 괜찮아, 괜찮아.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응, 응, 울고 있어. 울지 마, 울지 마. 아빠겠어. 집에 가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휴, 비틀비틀거려. 응, 무서웠어. 자, 지금은 그 검사 날부터 한 이 주 정도 지났고요. 조직검사 결과까지 나왔어요. 조직검사 결과가 나왔는데 다행히도 림프종은 아니라고 하네요. 그래서 아마도 심한 위염이나 위궤양인 것 같아요. 최근에 지니가 아프고 또 부모님도 아프고 막 좀 동시에 아파가지고 많이 바쁘고 좀 싱숭생숭하고 하긴 했는데 영상도 못 찍고 그나마 좀 지니 병원 가는 김에 브이로그나 종종 올리고 했는데 앞으로는 좀 다시 영상을 제대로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니는 아직 회복 중이긴 하지만 좀 많이 좋아졌으니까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앞으로 좋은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